쟈니 토리오, 그는 어릴 적부터 범죄에 몸을 담은 인물이었습니다. 그의 숙부 콜로시모 모란의 요청으로 뉴욕에 입성한 이후 그는 탁월한 능력으로 윤락가의 대부로 성장했습니다. 그 덕에 콜로시모는 더욱 그를 신임을 하였고 조직 내 그의 입지는 더욱 커져갔습니다. 1920년 미국의 금주령이 내려지기 전 그의 숙부에게 밀주 사업을 진행할 것을 요청했으나 콜로시모는 밀주 사업을 반대하였고 토리오와의 관계가 점점 악화되어 갔죠. 쟈니 토리오는 대화를 선호하는 사람이었으나 대화가 안 될 경우 행동하는 것에 주저함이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당시 조직원이었던 알카포네에게 콜로시모를 제거할 것을 명합니다. 숙부를 제거한 그는 금주령을 바탕으로 밀주, 마약, 윤락, 심지어 정치권까지 손을 미치지 않는 곳이 없었죠. 그는 다른 이처럼 비참한 말로를 맞지 않았습니다. 1925년 은퇴하여 가족과 여생을 보냈고 1957년 심장마비로 사망을 했을 때 그의 나이는 75세였습니다.